길었던 추석 연휴 옷일기. 여섯 시간 만에 도착한 경주. 니트 반바지로 멋을 내고 테라로사에 왔습니다. 경주의 멋진 모습이 담긴 테라로사입니다. 날씨가 쌀쌀해서 스웨이드 자켓을 걸쳤습니다. 오픈 시간보다 조금 더 일찍 오시면 여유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연휴 마지막이라 배가 점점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엄마가 싸준 전을 먹으며 저희는 집으로 돌아갑니다. 연휴가 끝도 없이 길어집니다. <laughs> 다이소에 왜 갔는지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. 연휴, 연휴 중 어느 날 점심입니다.
이거 먹고 해, 먹고.
초삼인데 눈빛이 자꾸 싸나워집니다. 교촌의 허니콤보는 늘 옳습니다. 내 좋다는 건 나초밖에 없습니다. 가운이 귀여워서 찍었더니 연휴 동안 거울에 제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단감이라도 예쁘라고 모양 좀 냈습니다. 저한테 좀 작은 듯해서 가디건을 빌려주었습니다. 이날은 다른 날인데 어디를 갔던 모양입니다. 다들 연휴 잘 보내셨지요? 저희는 또 일상에서 만나요. 오늘 일기 끝!